일단 경태 좋은 소식이 있어서 경태가 가족이 생겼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랜만에 보지. 아이고, 핥아주고. 경태는 요즘 좀 지내는 건 어때요?
이제는 기침은 전혀 안 하고 저보다도 본인 자체가 편안하니까 밤잠도 잘 자고.
네네. 건강해지고 가족까지 생겼다고 하니까 저는 이제 걱정 하나도 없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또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오늘요? 지금 이제 경태네 집에 왔습니다.
아, 경태.
네.
네.
일단 경태 좋은 소식이 있어서 또 좋은 일은 많이 알려서 같이 축하하는 게 좋으니까 경태가 가족이 생겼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임시 보호하시던 분께서 경태를 완전히 입양하기로 하셔가지고 많은 사람들께 알려도 되지 않을까 해서 경태네 집에 잠깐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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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버선발로 나오실 필요 없는데.
안녕하세요.
기가 잔뜩 살았는데? 안녕. 넌 누구니? 경태 안녕. 아이고, 눈이 또 11시, 1시가 됐어. 잔뜩 지금 성난 눈 됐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자, 인사 한번 할까?
요 아이 이름은 예전에 경태라고 불렀어요.
그 경태예요? 택배 기사분이 데리고 다녔던.
아, 네.
아, 걔구나.
근데 이제
그 후원금을 떠나서 유기견보다 더 심한 상태로 와 있었기 때문에.
경태 심하네요. Incision 할게요. Incision. 지금 심정지액 들어가요. 나이도 많고 그래가지고 심장이 다시 안 뛸까봐 좀 걱정하는 건데 초음파 좋아요. 잘 된 것 같네. 아이고, 고생했어.
경태 엄마 왔어. <laughs>
아이고, 좋아.
경태 고생 많았어?
사실 심장 수술을 할 거라는 생각을 사실은 못했었는데 너무 좋아요. <laughs> 그치, 경태. 음?
오랜만에 보지. 아이고, 핥아주고. 강아지들 이렇게 등 보여주는 거 나를 이렇게 외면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아닌데 만져달라고 등 보여주는.
음, 음.
네. 사람이랑 달라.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강아지 많으니까 너무 좋다.
치매 걸린 강아지.
아, 그러게요. 나이가 많으시네. 딱 걸음걸이만 봐도.
치매 걸린 강아지.
그 친구는 몇 살이에요?
나이가 어려운데 15살 이상 되지 않을까 싶어요.
15살은 한참 넘었을 것 같기도 한데.
한참 넘었을 것 같아요, 이상. 구조되기 하루만 늦었어도 죽는 아이였는데, 네, 지금 그래도 4년 이상 지금 살고 있어요.
그래요. 지금 뭐 인지가 조금 이제 덜 되긴 해도 사람 조금 만져달라 이러면 다 잘하네, 그지?
네. 장애가 왔는데 그래도 대소변을 이렇게 실수를 이제 막 바닥에 많이 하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자기 자리 가서 하려고 부단히 애를 쓰더라고요.
맞아, 맞아. 노력하는 마음이 중요한 거야. 이 친구가 뽀빠이.
네.
뽀빠이 인사? 냄새, 냄새. 친구들 냄새 잘 맡네, 그지? 자, 옳지.
이 아이는 이제 어느 분이 이사를 하고 가시다가 버리셨었나 봐요. 네, 네.
그래요. 그렇구나. 우리 친구 아주 낯선 사람을 좋아하는구나. 응? 아주 그냥 꼬리 바짝 지금 올려가지고 내가 대장이다.
코코는 보령방식장에서 구조된.
아, 그래요?
네.
그렇구나. 이게 번식장 출신 애들이 아주 착해요. 사람 엄청 좋아. 그럼 여기서 사실 정확히 나이를 아는 강아지는 한 마리도 없네요, 그죠?
예, 얘는 이제 <laughs> 제가 보령에서 구조를 했을 때부터 눈이 다친 상태여서 수술이나 이제 그런 걸 다 이제 진행을 해주고 그때가 한 3개월 해서 한 4개월 차였어.
<laughs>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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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릴 때.
네, 네.
완전 어릴 때. 착한 거. 괜찮아. 냄새 맡으면 되지, 눈 안 보이면. 안 그래? 우리 경태는 되게 점잖은데 우리 어디 가셨지? 아, 저기 있구나. <laughs>
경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가 여기 창가. 햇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아, 그래요? 그렇구나.
네. 하루 종일 저기 있어요.
그럴 것 같아요. 경태는 요즘 좀 지내는 건 어때요?
출근할 때나 이게 쫓아간다고 해서 자기 표현하는 거 외에는 거의 저렇게 있어요.
네. 그냥 얌전히 앉아서 기다리고 그냥 옆자리에 앉아 있는 거 좋아하지.
네. 네, 옆에 있는 것만.
경태 보면 약간 이제 고양이과긴 해요. 강아지들 중에서. 수술하기 전이랑 후랑 어떤 것 같아요? 이제 한 5개월 지났으면은 몸이 회복이 이제 많이 됐을 때라서.
이제는 기침은 전혀 안 하고, 저보다도 본인 자체가 편안하니까 밤잠도 잘 자고.
네네.
그리고 산책을 주말에는 사내를 꼭 데리고 가거든요.
<laughs> 등산하세요?
<laughs> 네.
등산하고 나서 뭐 힘들어한다든지 전혀 없어요.
아유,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네.
<laughs> 좋네요. 수술하고 등산을 한다니 되게 뿌듯하네요.
<laughs>
등산 이제 해도 돼요. 등산도 해도 되고 마라톤도 뛰어도 돼.
잘 뛰어와요.
<laughs> 여기 빛이 잘 들어서 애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네, 엄청 좋아하는 자리예요, 여기가.
그치? 경태는 사람이 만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한.
이렇게 등만 맞대고 있자, 그지? 여기를 제일 좋아하나 봐요. 근데 잘 지냈어? 응? 산책 가서 이제 마음껏 돌아다니니까 좋지. 이제 약도 안 먹고 걱정 없이 지내니까 좋지. 응? 애들이 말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음,
혼잣말만 합니다. 이거 너희 집이다, 이제. 집이야.
경태가 이제 조금 낯설어하는 것 같네요.
얼굴 안 본 지는 이제 가끔씩만 얼굴 보니까 맨날 보다가.
음,
근데 뭐 늘 말씀드리지만 제 얼굴은 덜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지, 경태야? 건강해지고 이제 또 가족까지 생겼다고 하니까 저는 이제 걱정은 하나도 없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음, 음,
다견이라서 아마 염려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실 텐데 사실 입양을 많이 꺼려했던 부분 또한 한 마리한테 손이 더 많이 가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제 여러 마리다 보니까 예, 이게 분산이 되니까 그게 조금 제일 걸렸던 부분이 그거예요.
그냥 같이 이렇게 지내고 뭐 밥 먹고 이렇게 하는 게 그냥 가족이죠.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막 아프고 이제 치매도 오고 막 이랬잖아요.
뭐. 별다를 게 없어요. 네. 음,
이제 뭐 경태도 나이를 먹어가고 있고 걱정해요. 이제 뭐 다른 것도 아프면 안 되지만 치매 좀 안 왔으면 솔직히 제일 걱정이 치매예요.
음. 늘 하는 걱정이 그거죠.
예,
내가 키우고 있고 네가 건강해 보여주면 결국에 나보다 일찍 갈 거니까 그 순간은 내가 다 지켜봐야 되고 그때가 올 거란 건 알지만 그냥 아무 일 없이 좀 편안했으면 하는 바람이 이제 다들 하는 생각이니까 그래도 뭐 다들 편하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집에 왔는데 요거는 뭐 별다른 건 아니고 우리 경태가 이제 가족이 새로 생겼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축하하려고 아주 작은 이제 이런 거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네, 네, 네. 경태야, 궁금하지? 경태 거래. 응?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짜잔, 경태
우와, 짜잔! 경태가 들어있네, 경태.
경태 넘버 2.
우와, 진짜 경태가 들어있네. 그치? 경태랑 똑같이 생겼다. 와, 이거 봐. 경태야, 진짜 경태랑 똑같이 생겼지?
경태 저거 뭐야? 이거 뭐야?
경태 이게 뭐야? 경태야.
경태 이거 뭐야?
경태. 뭐, 아까워서 못 깼나, 이거? <laughs> 아, 오, 오.
우리 가족 생긴 거 축하해.
<laughs> 어구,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어구, 맛있어.
강아지를 그냥
너무 많이 먹지 말고.
맛있어. 아유, 경태 조금만 먹어.
<laughs> 너무 맛있게 먹네. <laughs>
어구, 어구, 너무 맛있어.
체합니다, 선생님.
천천히 먹어, 경태야. 경태 이제 이따가 먹자. 친구들하고 먹자. 이따 동생들하고.
<laughs> 지금 벌써 순식간에 지금 얼굴이 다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laughs>
경태가 어디 간 거예요, 도대체? <laughs> 기다려, 앉아. 튼튼이 형아부터. 아이 손으로 먹어야 돼. 자, 코코, 뽀빠이. 그다음에 봄이, 봄이, 봄이. 자,
근데 집에 펫샵이나 이런 데서 데려오신 애들이 진짜 한 마리도 없는 거죠?
한 마리도 없죠. 다 제가 봉사 가는 쉼터에서 다 온 애들입니다.
아, 그렇구나.
네. 임보를 보낸 아이가 아마 저희 집에 왔다 간 애들이 그래도 한 30마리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그렇게 하면서 이제, 예, 그래서 보내고 또 이렇게 아픈 아이들은 눌러 앉게 되고 이제 이러면서 사실은 이렇게 아이들이 다 이렇게 많아지게 된 겁니다.
<laughs> 그렇구나. 약간 터미널처럼 이렇게 왔다가, 네. 사실 여기 제작진분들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왔을 때 그냥 아무 말도 안 했으면 그냥 어디서 되게 예쁜 강아지들 다 이렇게 왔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게 너무 편견을 가지거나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laughs> 맞아요.
다들 똑같은 생명이고 보호소에서 데리고 온다고 해서 딱히 결격 사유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맞아요. 진짜 펫샵에서 사지 마시고 입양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무궁무진하게 이렇게 얼마나 예쁜 아이들이 보호소에도 많거든요. 근데 보호소에서 데려오면 아프다라는 편견은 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펫샵에서 데리고 와도 그렇고 보호소에서 데리고 와도 건강한 아이들은 병원 안 가요. 우리 뽀빠이는 병원을 안 가거든요.
뽀빠이는 병원 안 가게 생겼어요.
예.
<laughs> 튼튼하게 생겼어.
이게 구조할 때부터 아픈 케이스는 어차피 가야 되는 케이스니까 병원을 가는 거고요.
<laughs> 네네. 맞아요. 보호소에 있을 때 상태가 안 좋아서 이게 얘기가 올라오고 이런 환자들도 치료하면 돼요.
네. 맞아요.
치료해서 나으면 다 좋아지고 저렇게 그냥 아무렇지 않게 지낼 수 있으니까.
좋아지더라고요.
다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 우리 경태도 지금 사실 다른 집 가면 나이로 1등 할 나이인데 우리 튼튼이가 있어서 <laughs> 둘째긴 한데.
아유, 1등할 나이죠. 튼튼이가 있어서 둘째야지.
<laughs>
<laughs>
근데 우리 경태 지금 이렇게 나이가 많지만 새로운 가족 이렇게 찾게 된 거 지금 진짜 축하해. 딸기 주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딸기 아니야. <laughs> 딸기나 달라고 지금.
<laughs>
늘 그렇지만 애들 수술하고 나아서 가도 아, 얘가 그럼 어디 가서 어떻게 잘 지낼까?
네.
몸은 건강하더라도 마음 붙이고 몸 누일 곳이 있어야 될 텐데 이런 걱정을 많이 하는데 경태를 이렇게 가족으로 맞이해 주셔서 정말 제가 대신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유, 선생님, 제가 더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건강하게 해주셔서.
네.
경태. 경태 이제, 응? 앞으로는 우리 가족 생겼으니까, 너는 물론 벌써 가족이라 생각하고 있었겠지. 이제 가족 생겼으니까 앞으로는 가족들이랑 헤어지지 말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 알겠지? 가족들이랑 이제 헤어질 걱정 안 해도 돼. 알겠지? 그래, 그래. 자, 내려오자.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기쁘네요. 되게 건강한 개들을 곁에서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맨날 아픈 친구들만 옆에서 보니까. 그리고 아무튼 애들이 이제 뭐 유기견 이런 친구들이니까 어디 가서 이제 입양 안 되고 이렇게 해서 너무 불편하게 지내거나 쓸쓸하게 지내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제일 큰데, 잘 지낸 걸 다 직접 제 눈으로 확인하니까 지금 마음이 되게 좋습니다.